부동산의 모든 것. 매도, 매수, 매물, 상담 환영. 동암역세권 저렴한 매물 만나보시죠. 편의점, 코너 건물 급 처분. 반갑습니다. 인천 부동산 채널입니다. 오늘은 편의점 건물을 영상에 담아 급행으로 배달왔습니다. 동암역세권 300 m 인근의 저렴하고 착한 매매 가격의 건물을 만나보시죠. 6차선 대로변 NH농협 한블럭 뒤쪽에 있는 편의점 상가주택이고요. 동암역과 아파트 5678세대 메인 동선으로 동암역을 필두로 아파트 다가구, 오피스텔 판매점 상권 위주로 발달된 지역으로 프랜차이즈 음식점 모든 상권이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아파트 입주하면서 유동인구가 매머드급으로 몰려 건물에 희소성이 대두되면서 건물 자체가 공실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지도로 주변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암역. 저희 매물 위치입니다. 저희 동네 NH농협. 인천의 중심 상권을 자랑하는 동암역세권 먹자 상권. 동암역 직선거리 300 m. 저희 편의점 건물 인근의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하여 바닥 권리가 붙어있을 정도로 인기 끄는 상가주택입니다. 공실 없는 완벽한 건물이고요. 대지 201.7제곱미터 61평 건축면적 113.02제곱미터 연면적 445.39제곱미터. 건축연도 1985년 6월 14일 지하 1층 지상 3층 준공된 건물입니다. 지층에는 다방이 영업 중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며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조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 공시지가 301만 5천원 편의점 건물입니다. 1층에는 편의점, 이용원 2층은 원룸 사무실 3층에는 주택, 지층은 다방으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14억입니다. 현재 보증금 4,400만원, 월세는 432만원, 연수익 5,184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동암역 300m 있는 편의점 운영 중인 상가주택으로 주변에는 스타벅스 커피숍, 프랜차이즈, 동암역 대표 상권을 자랑하는 먹자 상권이 있어 개발 붐을 타고 날로 발전하는 저희 지역이자 자부심이 많은 지역입니다. 내역서를 보시겠습니다. 인천광역시 부평구 십정동 지하 1층 지상 3층 상가주택 방 6개, 주차장 없음. 대지 201.7제곱미터, 연면적 445.39제곱미터, 화장실 5개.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조 주용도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 사용 승인일 1985년 6월 14일 승강기 없음. 공시지가 301만 5천원, 관리비 없음. 보증금 4,400만원, 월세 432만원. 매매가격 14억. 동암역 인근 편의점 건물을 영상으로 소개드렸고요. 더 좋은 급매물로 찾아뵙도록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